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번 이 두 가지를 좀 더 깊이 한번 우리가 정견을 한다는 말이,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깨어나기 위해서는 정견 얘기를 하잖아요. 정견한다라는 것이 뭐냐면 내가 오늘 말씀드리는 첫 번째 하나는 공간적으로 우리가 더 통째로 보자, 있는 그대로 보자, 나누지 말고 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은 자기 의식 전체가 보여주는 걸 보게 돼. 그죠? 근데 여러분은 저기 우리 애하고 걔 친구가 온다라면 둘 중에 누구한테 먼저? 우리 애가 먼저 보이. 남의 애가 솔직히 객관적으로 우리 애보다 더 잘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저거는 허당이야. 우리 애만. 그렇잖아요. 어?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지만 인자는 여러분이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보지 말라는 게 아니야. 그렇게 보는 내 마음을 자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아, 내 새끼라고 귀하게 여기는 이 마음이 이렇게 또 일어났구나. 그걸 보고 있는 거야. 이게 생각하라는 게 아니야. 즉각적으로 이 전체가 내 새끼라고 하는 이 상과 함께 이 전체가 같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중생심이 내 새끼를 더 이뻐하고 귀하게 여기는 이 마음이 움직이는 것도 보여야 되는 거야. 그걸 무시하라는 얘기 아니야. 아, 이쁘게 보려면 보라고. 나도 그 친한 친구하고 모르는 친구하고 보면 친한 친구가 더 정이 가지. 그렇지만 그게 보인다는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동시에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실상에 보여야 돼. 이거는 이제 시간적인 측면이라도 말할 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가 구름을 본다고 그래봐요. 그럼 구름을 보면 구름이 우리는 구름이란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은 구름이라는 이름을 가진 객관적 객체가 없어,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 구름을 잘 봐요. 그러면 한 번도 그 구름은 그 모양대로 머물러 있질 않아. 자꾸 변해. 그리고 그의 실상은 뭐냐면 물방울들이 모여 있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물방울들의 집합이고 동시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살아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자꾸 어떤 그 변화를 해가고 있어. 그죠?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이라고. 물방울들의 현재 진행형이야. 그러니까 구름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살아있는 현상을, 이게 연기법이거든. 연기.
연기란 게 뭐냐? 이것과 저것이 서로 만나가지고 새로운 현상이 일어나서 그것이 또 움직이다가 또 다른 현상으로 일어나고 계속 모든 것은 어느 하나도 스스로 있는 것이 없이 자꾸 이렇게 만나고 서로 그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아서 이리저리 변해간다. 이게 연기법이에요. 그러니까 우린 구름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구름이라는 실체가 없는 거야. 뭐가 있냐? 물방울들이 모여서 그냥 움직이는 것만 있는 거야. 그것들이 많이 모였어. 그러면 어떻게 돼? 비가 되죠. 그럼 비라는 실상이 있어? 아니, 비라는 게 뭔데? 물방울들이 하늘에서 모여갖고 중력에 의해서 많이 모여서 무거워지니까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비가 온다라고 말하는데 얼마나 웃기는 얘기야. 비가, 물방울들이 떨어지는 게 비야. 근데 떨어지는 것이 또 떨어집니다. 이런 말이 되잖아. 비가 온다? 비라는 말 자체에 이미 떨어진다는 말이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말들이 얼마나 이게 어폐가 있는 말들이야. 그럼 이 말들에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구름, 비, 무슨 바람, 바람은 또 바람이, 내가 바람할 때 바람은 하고 딱 정지해 있어? 계속 불잖아요. 그죠? 불었다가 약간 약해졌다가 쉬었다가 또 불었다 이러잖아. 그러니까 모든 것은 현재 진행형이야. 머물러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응무소주 이생기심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다 응무소주인데 무슨 응무소주를 따로 말해. 그 자체가 쓸데없는 말이거든. 여러분이 지금 여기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나 궁뎅이 여기 붙이고 잘 머물러 있는. 내가 아까 말했잖아. 지금 이 과정에 있는데 지금도 달려가고 있어요. 여러분은 죽음을 향해서 이 육체를 벗는 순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무슨 응무소주? 어디에 머물러 있다고. 머물러 있는 실체도 없고 아무것도 다 현재 진행형이에요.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 자체가 연기라고. 나라는 것도 잘 생각해봐요. 그냥 생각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거야. 내 얘기 한참 들을 때 여러분이 나라는 게 있어요? 없잖아. 그러다가 또 문득문득 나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만 있어. 아, 엉덩이가 배기는데 이런 나라는 느낌이 있을 때만 또 나라는 생각이 났다가 또 없어져. 없어졌다 나타났다 없어졌다 나타났다. 이게 뭐야? 헛개비 같은 거 아니야. 근데 그걸 계속 나타나니까 그 점선들을 이어서 나라는 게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실상은 뭐냐면 이 살아있는 무엇인가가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이것밖에 없다고. 그럼 이게 뭐냐는 거예요. 지금 이걸 정견을 해야지. 이거에다 붙여진 이름, 죽은 관념이나 이름이나 그 모양, 변화 계속 변하는데 한순간에 그 모양을 보고 내가 거기다가 이미지를 갖다 내 마음속에 사진을 딱 박아놓고 이게 누구다 하고 그것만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한 5년 뒤에 봐봐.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 안 그래?
이게 다 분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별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이런 자기의 무의식적으로 하는 뭔가 이거를 특정화하려고 하는 요거를 분리해서 뭔가 개념화하거나 뭔가 이미지화하려고 하는 이 우리의 조상대대로 원시시대 때부터 살아남고자 해서 생겨났던 이 잠재의식의 그 움직임으로부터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요거를 부처님이 보신 거예요. 그걸 12연기로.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하셨냐면 12연기 처음이 무명이잖아요. 무명이라는 게 뭐야? 밝음이 없다. 지혜가 없다 이 말이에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행동한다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행동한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분별을 하고 있다는 건 습관적으로 그렇게 특정화한다는 거야. 어떻게 하든 이름을 붙이든 아니면 어떤 이미지화하든 해가지고 그거를 알아두려고 그래. 알아둬야만 내가 이 몸뚱아리 갖고 사는데 편한 거야. 모든 걸 정보화해야만. 그렇지만 그 결과 정보 속에 갇히는 거예요. 매트릭스 속에 갇혀서 못 벗어난다고. 빨간 약을 못 먹는 거야. 아시겠죠? 모든 게 살아나려면 이 정보화하는 버릇에서 해탈해야 돼. 벗어나야 돼. 그렇다고 정보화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정보화하는데 그것을 벗어나 있는 그 배경짜리를 같이 자각하면서 그 짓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해도 그 안에 안 갇힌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걸 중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있는 그대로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충동적으로 무슨 짓을 해. 이름을 무슨 알아보려고 해. 그래서 거기서 식이 뭐야? 이게 이제 분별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려고 하니까, 분리해내려고 하니까 의식이 작동하지. 예? 충동적으로 뭔가를 쳐다보고 그거를 어떻게든 이름 붙여서 분리해내려고 함으로써 이름이 생기고 분리가 된다는 거예요. 명색, 이름과 모습. 여기서 색이라는 건 뭐냐면 이미지를 말하는 거야. 어떤 이미지를 만드는 거야. 본법님은 이렇게 생겼다. 몽선생은 이렇게 생겼다. 이런 식으로.
알겠죠? 이러고 이제 자기는 다 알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알아야 돼, 우리는. 우리는 안다병이 너무 중요해. 안다병 환자가 돼 있어요. 왜? 그래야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무사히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른다는 거에 대해서 참지를 못해. 내가 마치 무능해지는 것 같아. 그렇지만 솔직히 여러분 이 세상에 대해서 아는 게 더 많아요? 모르는 게 더 많아요? 모르는 게 99.95%일걸? 그런데도 그렇게 안다병에 그냥 시달리는 거야. 아직 거기에 노예가 돼 있어요. 알아야 돼. 좀 느긋하게, 아이, 몰라도 괜찮아. 이러면 좀 안 돼. 그래서 그 부처님은 결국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따라가는 거를 유전연기라고 그러고, 이쪽을 거꾸로 보는 거를 환멸연기라고 그래요. 이걸 거꾸로 보기 시작해봐라. 그럼 네가 지금 여기에 뭐 일왕님이 있다. 그럼 일왕님이라고 하는 거 이름과 모습을 어떻게 해서 네가 봤느냐? 아, 여기 의식이 활동해서 봤지. 그렇잖아. 기절했는데 어떻게 알아? 의식이 활동해서 봤는데 이 의식은 왜 그쪽을 향했나? 이쪽도 있는데. 그러면 이건 충동적으로 아마 일왕님이 더 이뻤거나 아니면 눈에 띄었기 때문이지. 그러면 그런 움직임이 있었고 그건 왜 일어났느냐? 이제 이렇게 거꾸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왜 무명이라고 하냐면 전체를 있는 그대로 못 보고 자꾸 부분을 보고서 알려고 하는 이게 무명인 거야. 진실을 진실대로, 실상을 실상대로 보지 않고 현상만 쫓아다니는 거란 말이지. 일시적 현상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 무명을 타파한다는 게 뭐냐면, 아, 내가 지금 이런 12연기의 과정을 계속 해왔구나. 그래서 내가 분별 속에 빠졌구나라고 알므로써 이 무명을 타파하고 이 이전으로, 그 이전에 뭔가 우리가 이름 붙일 수 없고 뭐라고 분리해낼 수 없는 이 살아있는 전체 이 자체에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내가 굳이 이름 붙인다면 생명인 거야. 이런 작업이 다 뭐에 의해서 되는 거예요? 생명이 있으니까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존재의 제1원인이 뭐예요? 여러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공부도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사실 알고 보면 엄청 쉬운 거야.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도 알고 싶어 하시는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알아서 어디다 쓸 건데? 이게 돈이 돼요. 무슨 명예가 돼요. 권력이 아무것도 안 돼. 그렇지? 근데 왜 여러분이 이걸 알고 싶어 할까? 왜냐하면 이게 자기의 진짜 고향이기 때문에. 진짜 참 부모이기 때문이야. 그리고 이거를 모르면 여러분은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출세하고 아무리 잘났어도 불안해요. 뭔가 타향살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불교에서 이거를 안심입명처라고 하는 거고, 마음을 여기다 귀의하고 맡길 수 있는 거. 또 예수님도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 와라. 이 나가 바로 이전에 이거거든. 이 자리거든. 하나님 자리, 진리 참나의 자리. 다 나한테 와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여러분이 정말 이 자체가 되면 편히 쉴 수가 있어요. 아무리 그 걱정 근심이 많거나 무슨 고통이 많거나 해도 그것들이 여러분을 어쩔 수 없는 진짜 왕의 귀환이 이루어진다. 근데 왜 아직 왕의 귀환이 안 됐느냐? 여러분은 여전히 양다리를 걸치고 있거든. 내가 다 알아. 왜냐하면 나도 그랬거든. 솔직히 나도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아는데 그렇게 100% 건너가지 못하는 이유가 자기 마음속에 뭔가 아직도 애매하게 붙잡고 있는 그런 집착들이 있어요. 그게 뭐 자식 문제, 무슨 자기 나름대로 약점이 있어. 돈이 됐든 무슨 뭐 이성 문제가 됐든 아니면 무슨 명예가 됐든 사람은 누구나 자기 나름대로 자기 약한 부분이 있어요. 전생에서부터 온 그런 것들이 있다고. 여러분 어찌 보면 그거를 풀기 위해서, 그 한을 해원하기 위해서 다시 태어났는지도 몰라. 근데 그거를 이번 생에 그거를 정견해서 그 한을 풀고 그것의 실체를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거는 대학 입시에 떨어진 재수생과 같이 다음 생에 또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쉬운 것은 여러분 마음속에서 힘을 갖거든. 뭔가 채워지지 못한 갈망, 욕구, 이거는 그 탐진치가 여러분을 끝까지 이 자리에 있지 못하게 만들거든. 왜? 분별을 시키니까. 그래서 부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백만대군이 이긴 것보다 자기 분별하는 마음을 이긴 자가 참으로 위대한 자다. 근데 자기 분별함을 이긴다는 게 뭐냐면, 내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싸워서 뭐 그거를 무력화시키는 게 아니라 지혜로 이 분별과 더불어 살아가기 시작하되 분별에 더 이상 혹하거나 휘둘리지 않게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싸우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